음, 개 무섭겠다. The Lady in Black이래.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 아하. 소리 좀 줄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처음 하는 거예요, 다. 어, 어디 봅시다. 게임 시작하려면 Come and Play 를 누르면 되겠죠? 우와, 쓰리디였구나. Skip the intro and play the game. 오, 쩔어. 우와, 우와. 그래픽 오지는데? 네, 리플이 어서오세요. 네? 그타 안 하냐고요? 네, 이제 영원히 안 할 거예요. 영원히는 아닌데 안 합니다. 키 획득. 아, 키 획득했습니다. 여기 키 열쇠겠죠? 어, 아, 아니, 오, 오, 미친! 개 깜짝이야. 아, 방제를 안 바꿨구나. 방제 바꿀게요. 그냥 forest만 지우면 되니까. 아, 좋습니다. 그러면 뭐 데 워킹데드 뭐 그 시리즈 다 뭉쳐져 있는 거야? Complete 시리즈인가? 그거 있으면은 싸게 하는데 알, 알면 제가 한번 하다가 방송 해볼게요. 워킹데드 나왔을 때 바로 할 걸 왜 안 해가지고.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이템 짓는 게 뭐야? 어, 됐다. 응? 아, 켜지네요. 좋습니다. 응? 예야. 개별로 다 있어? Don't look at her. You must not. 절대 그녀를 봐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요. 어? 아, 어, 미친. 졸라 안에 뭐 개, 개, 회계망측한 것들 졸라 많아 보여. 저렇게 안 갈래. 방 개 많네? 우와. 일로 한번 가볼까? 어? 집이 많이 흔들리게 걸리는 것 같아. Why? 아, 죄송합니다. 아, 괜히 왔어요. 오, Y라고 P, P로 써줬어. 어, 여긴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 어, 안 돌아가. 아까 뭐 쿵쿵 소리 나지 않았어요? 뭔가 가까이 오는 것 같아. 데드 스페이스는 원, 투, 쓰리 다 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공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데드 스페이스 같은 건 너무 지나서 지금 하긴 좀 그렇지 않나? 자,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정말 멋진 집인데요. 무서운 소리가 나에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You will be die. She get too close you, you or you get close to her. 뭐 개소리지? 저게 영어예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왜 이거 반짝거려 이거. 어, 왜 이래? 손전등아 제발. 어.
키 있나? 없네. 접시에도 뭐 든 게 없어요. 배고픈데. 아, 배터리 방전이에요. 아, 이거 배터리도 신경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근데 끄는, 끄는 방법도 몰라요. 어? 갑자기 돌아왔다. 오, 갑자기 건전지가 자가, 자가 충전됐는데? 아, 그냥 나가야 되나? 아이, 나가는 게 더 무서운데. 뭐야, 이거 게임 스케일 개 크잖아. 아, 다 잠겼자. 다 잠겼어 진짜. 여기 뭔가 좀 숨겨진 벽이 그런 건 없고요. 티비. 의자는 왜 넘어져 있죠 이거? 아, 좋습니다. 아, 키 찾았어요. 좋아요. 여기 키 있었군요. 주워. 주워. 키 주워. 주워라 키. 아, 미친 손아귀. 아, 아파. 손 아귀 너무 아파요. 아, 좋습니다. Obtained the key. 좋습니다. 키를 획득하다. 아, 저기 있었어. 저기 있어. 저기. 아, 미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뭐지? 뭐 본 것 같은데? 어, 여기 열렸다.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데 아니니? 아, 키 여기 있어요. 아씨. 키 내놔, 키 내놔. 키가 왜 안 집어져? 엄마. 키야. 아, 그냥 마우스 클릭이구나. 좋았어요. 나가는 순간에 펑 하겠지? 아니구나. <laughs> 좋아요. 이쪽 문 열어볼까요? 뾰로롱. 아니었네. 아, 미친. 끼끼거릴 때마다 개 무섭다. 와, 의자 이거 그래픽은 되게 무슨 보더랜드 그 그래픽처럼 보이냐? 아, 왜 웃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이, 제기랄. 어휴. 어, 좋아, 좋아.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알 것 같아. 웃는 거 싫어요? 헤헷, 에헷. 제 웃음소리 들으면은 행복이 가득해질 겁니다. 하하, 차하, 우하하하. 방구 꼈다고요? 걸렸네. 냄새 좀 많이 나죠? 아! 어, 근데 아줌마 근데 조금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요. 어, 갔어. <laughs> 무섭지 않다고 하니까 갔네. 좀 상처받았나봐. 어떡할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개, 귀신이, 어, 됐어, 됐어. 어, 뭐야? 오르골이야? 아, 여기 있습니다, 키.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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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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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꺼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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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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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청자는 있고요. 키네나, 키네나, 주세요! 어, 나 이런 게 있을래. 무서워. 아. 어이, 그니까 점점 좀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이거 열지 말자. 뭐 있을 것 같아. 엄마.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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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세요. 어, 오골, 오르골. 날 도와줘. 저 아줌마가 날, 어? 안 쫓아오긴 개빨! 따라오잖아? 아, 그래요? 미안해요. 다음 기획도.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아, 미친, 뒤 보고 싶은데, 이거 어떡해. 아, 이, 저기 있잖아. 아, 갔다, 갔다. 아, 근데 쳐다보지만 않으면은 위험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이씨. 그 다음에 여길까, 과연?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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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그래, 왜 웃어. 아줌마, 예쁜 거 아닐까요? 그렇게 음흉한 미소 짓지 마세요. 좋았어. 내가 딱 한마디 하니까 귀신이 가잖아. 예. 오키도키. 이것만 클리어하고 방종을 해야겠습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어, 됐다. 어, 됐다. 어, 씨. 와, 저 방심할 뻔했다, 진짜. 리얼. 아, 뭐야, 여기도 아니야? 어? 그 거의 위층은 다 열어봤는데? 아래쪽으로 또 가봐야 되나봐요. 와, 이거 좀. 아! 죄송합니다! 어! 아, 미친. 아, 됐다. 휴. 이런 거지 같은. 아, 여기였군요. 아, 이 방이 점점 많아져. 방종하고 밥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안 열리고. 오케이, 키 획득. 아, 있을 줄 알았죠. 가만히 있겠습니다. 이거 곁눈질, 곁눈질까지는 괜찮아. 괜찮은 건가? 어, 됐다.
아, 여기도 문 있네. 마지막 열쇠가 여기겠죠, 그죠? 아, 방 너무 많은데. 아니, 이거 방이 이렇게 많아도 돼? 저 때문에 더 무섭다고요? 저는 오죽하겠습니까? 저는 <laughs> 거의 기절하다가 산 거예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가운데 문으로. 아니네. 아, 이 미친 카톡 소리에 더 깜짝 놀래라. 오케이. 아, 이거, 야, 이, 이거 손전등 제발. 아, 진짜 나 사실 너무 무서워요. 식은땀 나고 있어요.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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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그냥 가, 그냥 가. 어휴, 어휴, 어휴. 아, 토끼 개 무섭네. 뭐야, 이거 왜 또 목마가 막 움직여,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옆으로 짜져갈게요. 하... 아니, 나 때문에 놀란다고? 그래요? 아니, 이 방을 그냥 돌게 만들죠. 이거 왜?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이, 이렇게 가야죠. 화장실 또 있네요. 키 어딨어, 키. 키, 키. 오, 깜짝이야. 키, 키, 키. 키 주세요, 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좋아요. 나가는 순간에도 이제 앞에 나타나겠죠? 나, 나타나겠죠? 아니네요. 우와. 아, 제발. 아, 이것만 깨자, 오늘 진짜 부탁이다. 그렇죠, 그렇죠. 슬슬, 딱딱. 편지. 어! 예? 아니요, 아니요. 뭘 도와줘요. 저, 저도 지금 도움받고 싶거든요? 어. 꺼져, 꺼져. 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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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좋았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좋아요. 앞에 있습니다. 아, 아직 있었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좀 잠시 좀 급, 급했네요. 예. 아, 됐다. 휴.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그래요? 여러분이 공포게임을 많이 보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사과드릴게요. 아휴, 곧장 앞으로 갔으면 게임 오버 됐을 때, 나 제가 그, 그날로 그냥 방종해서 아까. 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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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점점 가까워지네. 귀신이 쳐다보지만 않으면은 따라오진 않네요. 여기 문 두 개. 여기 하나. 저 끝에 열었잖아. 아, 혹시 내, 내 생각은 여긴 것 같아. 여, 여기, 여기. 그렇죠. 아, 아줌마 거기 있었어? 아, <laughs> 샤워하고 있는 줄 몰랐네. 아, 갔어요? 아, 아줌마 키 두고 왔어. 좋습니다. 그냥 갈게요. 분명 본 입구 열쇠는 아닐 거란 말이지. 자, 여기 방 두 개 있었죠. 아, 손전등이 점점 안 보인다. 와, 패러다이스. 위층 가겠습니다. 아, 나 지금 나 손에 쥐까지 오고 있어. 쥐 났어 지금. 너무 무서워요. 올라갑시다. 어, 깜짝이야. 어우, 저 빨간 불빛 볼 때마다 쫄리네. 오케이. 어, 키가 두 개네? 어! 어, 미친! 왜 choose wisely 하나 선택하래. 둘 중에 뭘 선택해야 될까? 어. 어이, 뭐야. Escape the front. 좋았어! 중앙으로 뛰자. 아, 죄송합니다. 어. 어, 아줌마. 저, 저 가야 되는데요. 개나 앞에 또 새끼. 어, 죄송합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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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야. 미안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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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나, 나갈 수 있다. 어, 아줌마만 나가면 돼요. 아줌마만 끝냅니다. 아줌마만, 아줌마만, 아줌마만. 오케이! 탈출이야! 가자! 세상 밖으로! You made it! 헤드! 자. 끝난 거예요? 내가 깼어요. 하, 네. 깼다! 아. 메인 메뉴. 아, 깼다. Leave, 떠나기 샷. 아, 깼다. 오랜만에 신의 강림 샷. 신의 강림 샷. 깼다.